안녕하세요, 엔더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쇼트팬츠에 대한 내용입니다. 유니클로 일반 라인 그리고 콜라보 라인에서 이제 많은 종류의 쇼트팬츠들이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 가장 최근 콜라보 라인업을 출시한 띠어리 제품 중에서 이제 두 가지 쇼트팬츠를 소개하면서 이제 일반 라인에서 이제 정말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같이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서로 간단하게 이제 비교해 가면서 이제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쇼트팬츠 고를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쇼트팬츠 전 라인업 제품을 좀 착용을 해보고 이제 느낀 점으로는 의외로 이제 일반 라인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못 봤을 것 같은 제품 중에서 괜찮은 것이 있었는데요. 특히 이제 흔히 많이 알고 계시는 그 파타고니아의 배기스 팬츠와 그라미치의 쇼트팬츠, 이 두 가지가 좀 이제 잘 어우러진 제품이 이제 이번에 가장 괜찮다고 생각해서 에스에스 시즌 나름 명작으로 나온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을 좀 해보았는데요. 우선 콜라보 제품부터 이제 차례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띠어리 콜라보 제품 반바지 중에서 일단 첫 번째로 울트라 스트레치 액티브 하프팬츠가 지금 현재 가격 인하로 이만 구천구백 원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예, 제품명대로 이제 길이감이 좀 꽤 긴 편인 하프 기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움직임성이 좋은 스트레치 기능과 좀 액티비티 기능을 좀 겸비한 그런 이제 기능성을 중시한 반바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소재뿐만 아니라 이제 디테일 면에서도 이제 그런 스포티한 면을 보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 우선 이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waist draw 타입이 처음으로 이제 도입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좀 신선한 디자인과 함께 이제 이게 이제 사용해 보시면 의외로 좀 편리하고 이제 다른 drawstring 타입에 비해서 이 조임이 고정이 확실하게 되는 것을 좀 이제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예, 거기다가 이제 드라이 이엑스 기능으로 이제 땀을 좀 빠르게 흡수하고 이제 배출시켜 주면서 세탁 후에도 좀 빠르게 이제 마르는 속건성 기능까지 갖춘 그런 기능성 중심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지퍼가 포켓 타입이면서 이제 포켓의 안감이 이제 지금 메쉬 타입으로 좀 되어 있어 가지고 특히나 여름에 이제 포켓이 여러 개 있게 되면 이제 메쉬 타입이 아닌 경우 이제 안쪽에서 좀 쉽게 땀이 차거나 좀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통기성도 이런 최적의 소재로 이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메쉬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겉면의 소재는 이제 흔히 추리닝 반바지처럼 이제 폴리나 나이론 느낌이 아닌 이제 매트감이 좀 느껴지는 그런 이제 모던한 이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설명해 드릴 제품도 모두 마찬가지긴 한데요. 반바지에서 이제 길이감과 이제 옆면의 그런 폭이 이제 실루엣적으로 좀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총 기장의 경우 이제 무릎 밑이거나 아니면 무릎에 걸친 정도의 그런 애매한 기장감은 오히려 이제 다리를 좀 짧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의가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성분들의 원피스 같은 경우 이제 좀 무릎에 살짝 걸치거나 아니면 무릎 살짝 밑으로 좀 내려와서 오히려 이제 그 아랫부분인 종아리가 강조되어서 이제 혹은 다리가 짧아 보여서 아예 무릎 위로 많이 올라오는 조금 짧은 스커트나 아니면 아예 다리에서 가장 가는 부분인 발목을 강조하기 위해서 발목까지 내려가는 그런 기장의 롱 스커트를 찾게 되는 것이 조금 비슷한 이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성분들의 경우는 무릎 살짝 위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길이감이라고 보는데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다리의 길이를 너무 이제 드러내 보이겠다고 조금 이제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엄청 짧은 바지는 바지의 길이는 좀 보기가 안 좋을 수 있기에 살짝 위로 올라오는 것이 좋겠고요. 그 이후로는 반바지 착용했을 때 이제 다리 길이로 좀 측정이 되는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반바지의 밖으로 드러나는 다리만으로 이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반바지의 길이를 너무 짧지 않게 해서 이제 다리 길이를 반 이상 정도, 다리의 전체 길이에서 이제 반 이상 정도 되게끔 무릎 살짝 위쪽으로 이제 드러내주는 것이 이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면서 또는 이제 보기에도 좋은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폭의 경우는 이제 다리 넓이의 두 배 정도의 넓은 폭을 좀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다리가 조금 두꺼울 경우 그 다리의 굵기가 좀 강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뭐 그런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의 경우 이제 상체의 팔뚝을 좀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타이트한 옷을 입어서 이제 팔을 그런 두께를 좀 강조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좋겠는데요. 예, 반바지의 경우도 이 폭이 다리에 좀 가까워지고 다리에 이제 붙으면 붙을수록 이제 다리의 두께가 좀 강조되기 때문에 넓으면 넓을수록 다리가 이제 더 가늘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넓지 않은 이제 적당한 그런 넓이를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그렇게 좁은 것은 또 아닌데요. 제가 지금 이제 엠 사이즈를 좀 착용해 보았는데 이제 다른 팬츠들에 비해서는 조금 좁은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같은 띠어리의 그런 상품 중에서는 조금 넓은 편이지만 이제 대신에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좀 좁은 축에 들어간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같은 띠어리 콜라보의 감탄 이지 쇼트팬츠인데요. 이제 삼만 구천구백 원에 이제 유니클로 쇼트팬츠 전체 중에서 가장 폭이 좁고 길이도 또 상당히 긴 상품이 되겠는데요. 제가 원래 이제 S 정도는 입지만 지금 이제 끈을 이제 끈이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끈을 꽉 묶어서 M 사이즈를 좀 착용해 보려고 이제 M으로 지금 가져왔는데요. 폭이 이제 좁은 만큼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포멀한 인상을 좀 주기 때문에 어, 감탄 자켓과 함께 셋업으로 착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제 폭이 좀, 어, 좁은 만큼 다리의 두께가 좀 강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추천해 드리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이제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이제 착용해 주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하지만 이제 유럽 스타일의 그런 아주 멋부린 여름의 페피들처럼 이제 셋업으로 좀 착용할 경우에는 그런 슬림한 슬랙스를 착용한 느낌처럼 보일 수가 있어서 좀 차분하고 이제 드레시한 인상을 주기에는 아주 적합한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기능성적인 면에서는 이제 감탄 팬츠와 거의 동일한 소재로 드라이, 스트레치, 신축성 기능을 갖춘 여름에 적합한 그런 이제 경량 이지 쇼츠 팬츠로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 디자인적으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사이드 포켓에 이제 지퍼가 지금 있어가지고 지퍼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폰이나 이제 카드 같은 거 간단한 거 넣었을 때 이제 흘러내릴 걱정은 좀 없는 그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예, 뒤쪽도 마찬가지로 지퍼 타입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퍼 타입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허리에는 이제 이 반바지만의 이제 특징인 끈으로 이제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기도 하고요. 예, 안쪽에 이제 끈 조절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예, 사이드 부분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예, 상의 셔츠를 이제 팬츠 in 해서 입었을 경우 이제 정면에 보았을 때는 그런 이제 슬랙스, 일반적인 슬랙스 느낌으로 보여져서 이제 포멀하고 그런 깔끔한 인상을 좀 줄 수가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소재도 기존의 감탄 팬츠와 마찬가지로 이제 깔끔한 인상을 주기에 적절한 그런 반바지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라인 제품 중에서 앞에서 설명드린 두 제품과는 조금 다른 이제 평소 캐주얼 룩에도 이제 혹은 데일리 쇼츠 팬츠로 착용하기에 꽤 괜찮은 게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나이론기어쇼트팬츠인데요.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이제 컬러도 한 여섯 가지 정도 다양해서 이제 저는 이제 퍼플과 브라운 이 두 컬러로 좀 고르게 되었습니다. 컬러는 물론이고 이제 소재와 실루엣이 이제 여름에 데일리로 입기에 정말 좋은 제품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 이제 포켓이 이제 앞쪽에 어, 총 네 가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고요.
예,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또 두 가지가 있어서 총 이제 식스 포켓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제 상단 두 개의 경우 이제 착용했을 때 이렇게 손을 딱 넣었을 때 이제 적절한 위치로 이제 만들어져 있는 것이 좀 별거 아니긴 한데 이제 손을 넣었을 때 편안한 느낌을 좀 주고요. 특히 이제 여름에 많은 분들이 더워서 이제 손에 가방을 들고 다니기도 좀 번거롭고 하고 또 가까운 거리 외출 시에 이것저것 좀 넣어 다니기에 그런 이제 적절하게 만들어진 팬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벨트 조절의 경우 이제 원터치로 이게 분리가 이제 가능해서 사이즈 조절도 이렇게 잡아당기기만 해서 간단한 그런 조절 상태로 되어 있어서 고정이 좀 잘 되어서 이제 보통 이제 끈으로 묶는 그런 이제 앞에 설명드린 감탄 팬츠 같은 경우 끈으로 묶었을 때 이제 조금 움직이고 하면 이제 느슨해지거나 바지가 좀 내려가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이 경우에는 조금 고정이 잘 되는 그런 버클 타입의 이제 벨트 사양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이제 소재 같은 경우 가벼운 물방울을 튕겨내는 발수 기능과 그리고 빠르게 마르는 그런 속건성까지 갖추고 있어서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가져가면서 이제 실루엣의 경우는 앞에 설명해드린 무릎 살짝 위로 올라오는 그런 기장감과 폭도 꽤 넓게 이제 만들어져서 다리가 또 길어 보이면서도 그런 슬림한 효과까지 가져오는 정말 여름용 만능 쇼트팬츠로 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허리 사이즈가 이제 끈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 허리가 이제 이십팔에서 이십구 정도이긴 한데 브라운은 제가 이제 미디움으로 그리고 퍼플은 라지로 지금 착용하여서 이제 보시면 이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비교해서 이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의 경우는 이제 상의를 이제 단순한 흰색이나 검정색이 여름에 기본적으로 많다고 봤을 때 아무래도 여름이고 하니 계절에 맞는 이런 화사한 컬러를 좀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제 띠어리 콜라보 제품의 반바지 두 가지와 이제 일반 라인에 이제 한번 보시면 좋을 제품을 이렇게 한 가지 같이 이렇게 가져와서 보았습니다. 이 여름에 반바지는 아무래도 너무 캐주얼스럽고 좀 어려 보이고 해서 잘 안 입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나이론기어 쇼트팬츠의 경우 이제 상의로 폴로셔츠로 좀 착용을 해서 이제 혹은 이제 화이트 메리노 소재의 그런 광택감 있는 셔츠를 좀 오버사이즈로 착용을 해주어서 이제 너무 캐주얼적으로 치우치지 않게끔 상하의 그런 밸런스를 좀 조절해서 코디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앤드웨어에서는 패션 관련 내용으로 준비될 예정이며 많은 분들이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